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나도 이제 초딱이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laughs> 드디어 나도 초딱이다. 비누의 렛츠 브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누입니다. 제가 트로피가 지금 현재 22,241개예요. 여러분 저번 시간보다 700개, 거의 뭐 800개 가까이 늘어났죠? 네, 제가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게 반증이 되지 않나. 거의 뭐 하루 만에 올렸다는 그만큼 되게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얼마 전에 이제 테디 형한테 뭔가 좀 조언을 좀 들었는데, 지금 있는 brawler 굳이 100개 500개 뭐 이렇게 채우지 말고 brawler 하나 정해가지고 빨리 초딱부터 찍는 게 어때? 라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초딱이 뭐임? 750개인가 찍으면은 그게 초딱이라며. 그리고 거기서부터 시작이라며. <laughs> brawler가 내가 지금 트로피가 100개짜리들 이렇게 많은데 어쨌든 초딱부터 찍어라. 네가 좋아하는 brawler 초딱부터 찍어라. 이렇게 먼저 조언을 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떤 brawler를 하지? 라고 고민을 해봤는데, 참고로 레온이 지금 현재 트로피가 721개입니다. 721개. 즉 저는 29개만, 트로피 29개만 1등 3번만 하면은 저도 이제 750점으로 초딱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초딱. 비누TV 최초 초딱 brawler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 가자. 어차피 지금 중요한 거는 생존이란 말이지. 굳이 먼저 공격할 필요 없어. 굳이 먼저 어그로 끌 필요도 없고, 굳이 먼저 싸울 필요도 없다 이 말이야. 즉 나는 실속을 챙기겠다 이 말이죠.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가엾고 딱한 자로다.
아, 야! 8등을 하네. 아, 마이너스 5!
안 돼.
아, 제발. 야, 얘 진짜 너무 빡센 거 아니야 이거? 아, 셸리! 아, 미치겠네. 야, 이러다가 700점 이하로 깎이는 거 아니야? 아, 뭐, 아, brawler들이 죽질 않아 왜? 와, 진짜 치열하다, 치열해. 와! 와, 미치겠다. 야, 어떡하냐. 아! <laughs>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세요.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
빡 집중했어. 자.
Come with me, little swimmers. Time for an adventure.
안돼, 안돼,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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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이러다가 700점 이하로 깎이는 거 아니야? 그래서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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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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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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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됐어, 잡았어, 잡았어. 아, 에드거가 방어만 하네. 오버타임, 오버타임, 오버타임. 됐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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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오케이. 와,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와, 그래도 이거 한 번 이기면 트로피를 8개씩 주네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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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오케이, go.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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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Nice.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Nice. 패스 지렸고. 와, 개빡 집중했다. 진짜 개빡 집중. 진짜 20개 남았어요. 딱 3판만 3연승만 하면 돼요. 제발 3판 3연승 하게 해주세요. 제발. 근데 꼭 이러면은 안 되더라. 좋고. 가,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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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패스. Nice. 이거 설마? 오케이, red zone 확보. 됐고, 됐고, 됐고. 이거, 오케이, 뺏었어. 됐어, 됐어, 됐어. 1대1? 모티스 1대1?
나이스. 둘 다 잡았고. 자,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얼른 가서 넘겨! 됐어! 됐어, 넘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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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겼어. 받아주는 사람이 없냐 왜. 야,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얘들아. 얘들아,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아, 좀 받아달라고. 넘겨, 받아줄게. 넘겨, 넘겨. 아, 이제야 좀 게임이 돌아가네. 제가 너무 흥분했죠? 예, 제가 흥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이거 진짜. 알죠. 같이 하기 싫은데 얘네들이랑 왜 또 같이 이렇게. 이런. 내가 지금 되게 제가 마음이 진짜, 진짜 그래요. 아, 진짜 내 마음을 꺼내서 보여주고 싶네. 근데 이거 넘겨줘 받을 사람이 있나 모르겠네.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가자. 나이스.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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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바로 더, 바로. 야! 아! 넘겨! 나이스! 아, 겨우 이겼다. 자, 4점 남았습니다. 4점 남았어요. 아니, 진짜 600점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아, 진짜 우리 편 뭐하냐. 아! <laughs> 이상하다. 아까 전에도 730점이었던 것 같은데 왜 자꾸 또 730점인 거지? 혹시 아시나요? <laughs> 나 잘 모르겠네. 빨리 받아가, 받아가. 패스 해줬잖아. 나이스. 와, 모티스가 좀 센스있게 게임을 하네. 아, 빨리 넣어 말고. 아, 저도 모르게. 아니, 꼭 저렇게 깨방정 떨다가 죽어가지고 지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진짜로. 좀 표현이 과격했던 한 점 인정합니다. 와, 746. 한 판만 더 이기면 돼. 한 판만. 아, 제발 한 판만. 나 오늘 그냥 750점만 딱 찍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750점만 찍자고.
아, 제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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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50점 찍었어! 됐어! 드디어 750점! 녹딱! 드디어 녹딱이야, 드디어! 너무 힘들었어. 진짜 너무 이 초록땅 이 녹딱이 뭐라고 사람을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거야. 난 아직 뉴비네. 이 블링 보상 보니까 750점 어디서 750점 가지고 지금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드디어 예, 처음으로 녹딱을 찍었습니다. 네. 테디 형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시작이라며. 지금부터 시작이라며. 750점부터 시작이라며. 그 시작하기 전 단계가 왜 이렇게 힘들어요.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전설 브롤러였네. 최초 전설 브롤러 녹딱. <laughs> 아, 근데 또 다른 브롤러 초록딱 언제 찍냐.